주목해주세요. 맥택텍 미니 PC, 이건 진짜 대박입니다. 인텔 12세대 알더레이크 M100 프로세서가 장착되어 있어서 3.4GHz의 빠른 속도로 멀티미디어 작업을 쏜살같이 처리합니다. DDR5 메모리 12GB와 512GB의 넉넉한 저장 공간 덕분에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전혀 끊김이 없어요. 와이파이 6과 BT 5.2 지원으로 연결 속도는 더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크기도 작아서 공간 절약은 물론 성능은 대형 데스크탑 못지않습니다. 이 제품으로 집에서 영화 감상이나 게임, 심지어 재택근무까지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스마트한 life를 즐겨보세요. 주목해주세요. FIREBAT T8 프로 플러스 미니 PC가 여러분의 멀티미디어 경험을 완전히 바꿔줄 제품입니다. 인텔 셀러론 N5095 프로세서로 속도는 최대 2.9GHz까지 올라갑니다. 8GB 메모리와 256GB SSD로 빠른 부팅과 원활한 작업을 보장합니다. 고객님들이 극찬하는 이유는 바로 이 성능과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 때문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최상, gaming은 물론 멀티미디어 작업까지 모두 소화 가능하답니다. 와이파이와 BT 4.2 지원으로 연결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FIREBAT T8과 함께 즐거운 디지털 life를 만끽해보세요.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목해주시기 바랍니다. 맥택텍 K6 미니 PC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AMD R7-7840HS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최대 5.1GHz의 속도를 자랑하며 멀티미디어 작업도 거뜬히 처리합니다. 16GB의 DDR5 메모리와 512GB PIA 4.0 SSD 덕분에 빠른 데이터 전송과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11 프로와 함께 와이파이 6E 및 BT 5.2까지 지원하니 최신 기술을 한 손에 쥐는 느낌입니다. 이 작은 크기의 데스크탑이 이렇게 강력하다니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맥택텍 K6 미니 PC로 스마트한 컴퓨팅 life를 즐기시기 바랍니다.